복사소가수대에 이어 굿보이에서 열연을 펼치고 있는 박보검 배우의 운을 살펴보죠. 자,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십육일생 아이유와 동갑내기네요. 자, 사주는 계유년, 무오월, 무진일, 그리고 을묘시입니다. 시주는 추정이에요. 이천칠 년 수영선수를 그만둡니다. 자, 병진대운 정해년입니다. 자, 대운에 병편인이 월지에 통과를 합니다. 그러면서 내 직업에 대한 고뇌를 하게 되는 거고요. 또 연간과 세운에서 정계충하면서 생각이 요동칩니다. 그리고 지금 세운에서 수가 보충이 됐어요. 자, 아무래도 이 사주는 화가 많다 보니까 수인 연간에는 계를 지행하고 있는 중인데 세운에서 수가 보충이 되니 수에 대한 갈망이 그만큼 줄어들게 되고 수영선수를 그만두는 형태로 드러나게 된 거죠. 이천십 년에 사이더스 에이치큐에 입사를 합니다. 자, 병진 대운의 경인년입니다. 자, 세운에 있는 경식신이 연지에 통과를 하네요. 식신은 내 마음대로 할 거야. 나 하고 싶은 것을 자유자재로 하는데, 자, 그 조건은 내가 튼튼해야 되죠. 근데 지금 월지와 세운에서 인오합하면서 지금 내가 더 신강해졌네요. 그래서 이 자유로운 이 경식신을 가지고서 여러 곳에 오디션을 지원을 하고 음, 드디어 사이더스 에이치큐에 입사를 하게 됩니다. 이제 박보검은 가수를 목표로 해서 뭐 피아노 연주하면서 노래하는 영상을 보냈지만은 사이더스에서는 어, 넌 배우하는 게 좋겠다. 그리고 가수는 배우하면서 또 틈틈이 할 수 있다 라고 얘기해서 이제 배우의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. 이 경식신이 톡톡한 역할을 해낸 거죠. 이천십이 년 삼월 블러썸 엔터테인먼트로 이직을 하게 됩니다. 이제 사이더스에 있던 직원이 이제 독립하면서 차린 회사에 같이 따라 나가게 된 거죠. 자, 임진년 계묘월입니다. 자, 연간과 월운에 있는 이 계정재가 대운 또 세운 여기에 통근을 했네요. 그래서 지금 연주에 어떤 변화가 생기고 있고요. 게다가 이 연지와 월운에서 또 묘유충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월지와 또 월운에서 묘화하고 있죠. 그래서 이 연주가 깨어나면서 이제 이직이라는 형태로 드러나게 된 거죠. 이제 이천십삼 년 명진 들꽃 사랑마을 보육원에 이제 정기 봉사를 시작합니다. 현재까지도 계속 봉사를 하고 있죠. 음.
뭐 팬들이 보내준 물품들을 전달하고 또 그게 방문해서 아이들과 같이 놀아준다든지 청소를 한다든지 이제 이런 봉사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때는 이제 계사년입니다. 자, 지금 세운 그리고 시간에서 계생을 하면서 시간을 깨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세운과 시지가 사묘격각 하면서 또 시지도 깨우고 있죠. 그래서 세운과 이 시주가 서로 반응하면서 자, 내 아랫사람, 내 아끼는 사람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게 보육원, 봉사활동 형태로 드러난 거죠. 그리고 이 목이라는 기가 뭔가 측은지심, 뭔가 사람들을 돌보는 그런 마음을 활성화시켜주는 기죠. 이천십사 년 삼월에 명지대학교 영화 뮤지컬 학과에 입학을 합니다. 자, 대학생이 된 거죠. 자, 병진대운 갑오년이고요. 그 다음에 정묘월입니다. 자, 세운에 있는 갑편관이 여기 월운에 통과를 했네요. 그러면서 이제 이 편관, 새로운 조직, 대학교라는 것을 맞이하게 된 거고요. 그 다음에 월운에 있는 정정인이 여기 월지 그리고 세운에 통과를 했네요. 그래서 직업상에서 정인, 즉 입학이라는 형태로 드러나게 된 거죠. 그리고 이제 대학생이라는 간판이 새로 생긴 거잖아요. 자, 그것은 이제 연지와 월운에서 묘충 하고 있고 또 월지와 월운이 또 세운까지 합세해서요, 묘파가 일어난 걸로 나타난 현상이 되겠습니다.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에 영화 차이나타운에서 연기가 폭풍 성장하게 됩니다. 자, 갑오년의 신미월입니다. 자, 내가 일을 할 때는 월주에 있는 기를 쓰는 건데요. 지금 월간과 세운에서 갑무충 일어나고 있죠. 그리고 이 월지 그리고 이 세운이 또 오라는 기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월주가 세운에 또 월운까지 해서 오미합 또 이루어지고 있죠. 그래서 월주가 활발하게 깨어나면서 이게 직업상의 활동, 즉 배우 활동을 왕성하게 하는 형태로 드러나게 된 겁니다.
자, 이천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에는 이제 드라마 천구백팔십팔이라는 걸로 대중에게 나 박보검 배우가 있어를 이제 강렬하게 각인을 시키는 계기가 되죠. 뭐 채택이라는 바둑기사로 출연하는데 뭐 대사가 별로 없어요. 하지만은 이 뭔가 빠져들 때 눈빛 연기 그리고 어떤 표정 연기 그런 것들로 음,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게 됩니다. 자, 이때는 이제 을미년이고요. 그리고 계미월입니다. 자, 지금 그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내에서 아주 내성적이고 차분하고 말이 없는 그런 캐릭터를 연기했는데요. 실제 이 운에서는 이 연간 그리고 월운에 있는 계정재가 이 대운에 지금 통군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그 상황에서요, 또 세운에 있는 을정관이 대운, 세운, 월운에 다 통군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 정관이 이제 명예, 이제 인기, 나 박보검 이 세상에 있어를 알리는 데 톡톡한 역할을 한 거고요. 게다가 이 연간과 월운 그리고 세운에서 계생을 하면서 이 관이 더 커졌습니다. 또한 이 월지와 그리고 세월운에서 오미합을 하기 때문에 화가 더 왕해졌어요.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부족해진 이 계를 더 지향하게 되죠. 그러면 계의 힘이 쏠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힘은 을, 정관으로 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이제 명예 형태로 인기로 드러났습니다. 이천십구 년 오월에 영화 서복에서 주연으로 영화에 데뷔를 합니다. 뭐 그전까지는 그런 드라마에 출연했던 거죠. 하지만은 이때 이제 크랭크인을 했던 영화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에 개봉을 하긴 하지만 흥행에 실패합니다. 이때는 코로나 시기였기 때문에 대부분의 영화가, 어, 힘듦을 겪던 시절이었죠. 자, 그러면 대체 이 크랭크인에 들어갔던 때가 어떤 운이었길래 그렇게 흥행 참패의 결과로 이어졌을까? 자, 을묘 대운입니다. 대운이 바뀌었어요. 그리고 기해년입니다. 기사월입니다.
자, 보시면 세 월운에서 기겁재가 월지에 통근하고 있죠. 너 직업상에서 겁재, 아주 황당한 일이 발생할 거야. 코로나라는 것은 그 시절 관점에서 아주 황당한 일이죠. 코로나를 누가 예견을 했겠습니까? 음. 그리고 지금 이제 연지와 이 세 월운에서 사유합을 하고 있고 세 월운에서 사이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내 직업상에 있어서 어떤 황당한 일, 코로나라는 일을 겪으면서 또 참패라는 결과로 또 이어지게 된 거죠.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에 이제 군대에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기묘대운의 경자년이고요. 그다음에 갑신월입니다. 자, 이전에 이 경식신이 세운으로 왔을 때 이제 사이더스에 입사도 하고 어떤 배우라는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, 이때는 이 경, 이 경이 연지에 통근하면서 이제 군대라는 형태, 난 이제 군인이다는 그런 형태로 드러나게 된 거죠. 그리고 이 세 월운에서 이제 각경충하면서 이 경, 군대를 활발하게 깨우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월지와 세운에서 자오충하고 있죠. 조직의 변화를 얘기하고 있고요. 게다가 이 세 월운에 있는 것은 신자합을 하면서 이 수가 더 훨씬 강해졌네요. 아, 신자합만 한 게 아니라 여기 일지까지 더해서 신자진합을 했네요. 자, 이천이십사 년 삼월 자, 폭삭속았수다라는 이제 드라마의 촬영을 시작하고요. 이 드라마는 우리가 알다시피 흥행에 성공합니다. 자, 을묘대운의 갑진년 정묘월입니다. 자, 월운에 있는 정정인이 월지에 통근하고 있습니다. 내 직업에 있어서 정인 인정받게 될 거야. 인정받았죠. 이렇게 인기를 구가했으니까요. 그리고 지금 이 연간과 그 다음에 세, 어, 세까지는 아니고 대, 어, 여기 대하고 월운 이렇게 보죠. 연간과 대운, 월운. 그러면 계생을, 을생정 이렇게 기가 아름답게 흐릅니다. 계에서 을로, 을에서 정으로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정인의 기가 모임으로 인해서 이게 인기를 얻는 형태로 드러나게 된 거죠. 그 다음에 연지와 여기 대월운에서 묘유충 하고 있죠. 또한 월지와 또 대월운에서 묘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 직업으로 쓸 수 있는 기들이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데다가 그 기가 이 정정인으로 모이면서 상당한 인기로 나타나게 된 거죠. 자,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일에는 이제 드라마 굿보이를 촬영하던 중에 부상을 입고요. 약 한 달 반 정도 휴식기를 가지게 됩니다. 자, 불행한 일이잖아요. 어, 이게 왜 일어났는지 우리는 살펴볼까요? 이제 임신월인입니다. 자, 지금 세운에 갑편관이 떴어요. 자, 그러면 이 갑편관이 대운에 통과를 하기 때문에 강하게 있는 상황인데 이 월운에는 이미 이 관을 더 생해주고 있네요. 임생갑 해서요. 그러면 이 저 왕해진 이 갑에 의해서 일간이 갑무충으로 좀 극을 당하게 되죠. 그래서 내가 좀 불리해지는데요. 자, 그 상황에서요. 이 일간과 월운이 또 무임충하게 됩니다. 무임충하게 되면 어, 내 무의식이 드러나면서 뭔가 어지러워지게 됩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나를 극하는 기운이 왕해지죠. 통근 한 데다가 월운에서 생까지 해주니까요. 그 상황에서 무임충으로 내가 또 정신이 좀 이렇게 좀 어지러운 상태가 되다 보니 이제 그게 자칫 삐끗해서 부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그리고 이때는 이제 액션씬을 어, 박보검 배우가 직접 했기 때문에 이 갑편관이 그 수많은 액션 장면들의 형태로 드러나게 된 거죠. 나를 극하는 형태로 드러나게 된 겁니다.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네요. 현재 진행형이죠. 이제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이에요. 자, 지금 이 대세운에 있는 을정관이 이 대운에 튼튼하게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. 게다가 이 연간과 이 대세운에서는 계생을 해서 이 정관이 아주 활발하게 깨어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갑편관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부상을 입는 형태로 드러나기도 했지만 을정관은 어, 순수하게 명예로 작동했잖아요. 그래서 올 한 해는 이 박보검 배우에게 또 영광스러운 때가 될 거고요. 아마 나중에 상도 얼마든지 수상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해봅니다. 끝. 자바사주 바이.